<laughs> 바로 대구의 안지랑 곱창거리입니다.
아, 곱창 좋죠.
골목 양편에는요 50개가 넘는 곱창 가게들이 늘어서 있는데요.
우와.
하루 평균 방문객이 3,000명, 한 달 동안 팔리는 곱창의 양만 무려 14톤이 넘을 정도로 전국에서 곱창이 가장 많이 팔리는 곳입니다.
와. 잠깐만.
톤으로 얘기하는군요.
아, 어쩜 좋아요.
톤으로.
안녕하세요.
모닝와이드 맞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모닝와이드 애청자라는 이 친구들 마음씨 좋게 곱창을 나눠주더라고요.
<laughs>
그냥 슬쩍 끼어 앉으셨네.
<laughs> 오.
이곳의 특징은 바로 이 돼지곱창!
소리 소리.
소곱창보다 훨씬 연해요.
한 바가지.
바가지?
예, 한 바가지.
바가지로
바가지예요?
예.
시켜요?
주문법이
오.
어머, 어머, 어머.
특이하죠? 저렇게 바가지로 푸짐하게 퍼내는데 가격은 단돈 10,000원, 10,000원이랍니다.
이야, 푸짐하네요. 어머나.
한 바가지에 10,000원. 우와.
그렇다 보니 주머니 가벼운 젊은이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데요.
예, 몇 바가지 먹을 수 있겠네요.
서비스.
역시 계란찜이랑 된장찌개가 최고입니다.
야. <laughs>
사장님 인심이 후해질 수밖에 없겠죠.
네, 가격도 싸고 굉장히 맛있고 여기 오면 또 사람들이 되게 활기차거든요.
가고 싶다.
손님들과 사이들도
진짜 말이에요.
어.
각별하답니다.
그냥 친척 같죠. 가족같이. <laughs> 애기 낳아가지고 오고 또 결혼할 때도 청첩장 갖고 오고 이럴 때는 진짜 기분 좋아요.
어. 어.
결혼할 때 먼저 오는 거 아닌가? <laughs> 바뀌었다.
가족 같은 단골 손님보다 자주, 자주 곱창거리를 찾는다는 이 사람, 손질된 곱창을 배달해 주시는 분인데요. 이게 양이 어느 정도 돼요?
하루에 보통 들어오면 한 300에서 한 400 사이 들어옵니다.
하루에. 아.
곱창을 모두 한 곳에서 구매하다 보니 차별화를 위해 남다른 노력이 필요했답니다. 제가 궁금한 거는요. 여기 모든 곱창 골목에 맛이 다 똑같아야 되잖아요.
근데 이렇게 이런 고추장 양념이라든지 소스가 다 달라요. 집집마다.
아, 소스.
예.
구워만 먹던 곱창에 처음 양념 옷을 입힌 곳이 바로 안지랑 거리라는데요. 그만큼 가게마다 소스가 특별하답니다.
아, 먹고 싶네요.
안지랑 거리말의 인기 비결 이뿐만이 아닙니다.
아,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, 여기?
아, 우리 문일하려고 물청소.
아, 물청소를.
이 골목의 큰 행사, 대형 소방호스까지 동원해 가게 사장님이 모두 모여 청소를 한다는데요.
<laughs>
아, 공동으로.
와.
떡볶이 타운이 있다면 안지랑 거리가 있군요.
머리.
아유, 시원하네요.
네.
진짜 깨끗하게.
찌든 때가 그냥 다 빠지겠어요.
서비스에 혼자선 들 수 없는 호수.
잠깐만요. 이거 세지 않아요?
상인들이 힘을 합쳐 가능했던 일이겠죠.
오유.
근데 소방호스까지 들고 있으니
오!
<laughs>
오.
<laughs>
소방대원 같지 않나요?
멋있는데요?
어울리십니다.
멋있어요.
<laughs>
예.
야.
저녁이면 거리는 다시 고소한 곱창 냄새로 가득해지는데요. 그중 특히 제 후각을 자극한 곳이 있었어요.
뭐죠?
뭐죠?
이것도 뭐 곱창 아닌가요?
심상치 않은 빛깔의 소스, 조심스럽게 맛을 봤는데요.
소스.
아, 소스가 달라요.
잠시 뒤
매워.
오, 색깔이 심상치 않다고 했어요, 생각보다.
정말 맵더라고요.
와, 느껴지네요.
너무 빨갛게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어떻게 먹어요, 이걸?
물을 한 컵을 한 번에 드셨어요.
아우.
일명 불곱창, 매우면서도 달큰하게 당기는 맛의 비법이 궁금해 직접 주방으로 달려가 봤습니다.
아, 맛있겠네요.
이게 또 홍시가 있어요.
네.
웬 홍시요?
홍시.
인공 조미료 대신 홍시로 단맛을 내 몸에 좋은 매운맛이라는데요.
어이구, 맛있을 수밖에 없겠네요.
마지막은 베트남 고춧가루로 마무리를 합니다.
와.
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곱창. 그런데 혹시 건강에 나쁘지 않을까 걱정한 적 있으신가요? 곱창은 콜레스테롤이 적고 칼슘과 철분이 많거든요. 성장기 아이들이나 산모에게 특히 좋답니다.
아, 대구 가고 싶네요.
<laughs>
곱창이 굉장히 보면은 우리가 막 살찔 것 같잖아요, 고기가. 근데 칼로리가 굉장히 낮거든요.
삼겹살이나 목살보다 칼로리도 낮고요.
네.
맛도 되고.
제가 의사다 보니 몸에 좋은 음식에 관심이 많습니다.
얼굴도 되고.
소스도 한 가지 소개해드릴게요.
야, 이건 또 뭔가요?
튀긴 마늘을 우유, 치즈와 함께 끓인 뒤 믹서에 잘 갈아주세요. 곱창의 잡내를 잡아줄 마늘 크림.
마늘 크림 소스.
소스야.
자, 우리 소스가 왔습니다. <laughs>
오직
야.
네.
대구에서만 볼 수 있는 소스네요.
가운데다 놓고 보글보글보글 끓이면서 찍어 먹는 거예요.
아, 좋다.
야.
아, 퐁듀.
와.
아.
아!
곱창 퐁듀.
<laughs> 퐁듀, 네.
치즈를 녹여 고기를 찍어 먹는 스위스 음식 퐁듀 아시죠? 이건 곱창 퐁듀랍니다.
네.
전 채택해도 되겠는데요.
곱창 퐁듀.
메뉴로.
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아마 이 그 거리에 있는 모든 사장님들이 저 같은 마음으로 지금 곱창 굽고 계실 거예요. 너무 행복합니다.
불판보다 뜨겁고 곱창보다 질긴 인연이 있는 곳, 많은 사람들이 안지랑 곱창 거리를 찾는 이유가 아닐까요?